물고기를 잡았다고?
네, 네.
진짜?
너무 약해.
진짜 물고기?
너무 짜요, 근데. 잠시만 여기 와봐요.
어디 있어 물고기가?
이런 지렁이 같은 거 안에 이런 게 있어요. 이거 움직였어요.
그건 물고기 아니야.
움직였어요, 방금.
아니야.
아니, 여기에 근데.
미역이야, 미역. 멸치가 아니고 물고기 새끼.
물고기 새끼는 풀어줘. 자, 너, 저 멀리 가거라. 아, 어디 있는 거야? 안 보여.
저기 뒤로 가야 돼. 얕은 물가에 있어.
엄청 많아요, 잘 가, 얘들아.
음.
안녕. 계속 넘어져요, 파도 때문에.
음.
마리 있다.
수백 마리, 여기 수백 마리.
여기 수백 마리.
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엄청 많아.
여기 수백 마리, 수백 마리. 수백 마리에.
여기 엄청 큰 거 있다.
어디요? 어디, 어디?
여기 앞에.
어디요?
그 앞에.
아, 안 보이는데? 여기 앞에. 오, 진짜 큰데. 안 큰데?
개 타고 어, 잠시만, 내 이런 건 직접 손으로 잡아야 돼.
아, 이런 음, 음, 나는 어
짜! 비었잖아!
아니, 그 안에 숨어 있어.
없는데?
나와, 그 안에서 이제.
줘봐.
나와요.
깨볼까 한번?
그 안에서 나와.
아, 깨면 안 돼, 오빠. 얘 죽어, 안에 있는.
나도, 나도 숨어 있는 거야.
여기 나도. 진짜 많다.